안녕하십니까. 박경애TV 박경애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토요일 하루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저는 오늘 글쓰기 수업을 재수강하고 왔어요. 제가 삼 개월 전부터 계속 재수강을 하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시간을 내서 수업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도 삼월에 나는 간호사를 선택했다라는 책을 냈거든요. 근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아, 그때 어떻게 책을 썼는지 어떻게 글을 썼는지 사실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 동기부여도 하고 내가 그때 어떻게 글, 글을 썼는지 한번 기억하고 싶다 싶어서 또 글쓰기 수업에 갔어요. 제가 글쓰기, 책 쓰기를 통해서 되게 마음의 치유를 많이 얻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마음의 치유를 다른 사람들도 느껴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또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이 권을 준비하면서 오늘 글쓰기 수업에 갔다 왔는데요. 역시 저의 선택은 옳았어요. 너무 글쓰기 수업 갔다 온 게 너무 잘한 일 같아요. 우리는 매일 글을 써야지 하고 결심을 하고 또 매일 글을 못 쓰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아파하고 또 다시 결심하고 또 좌절하고 아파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오늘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런 결심을, 결심을 하지 말래요. 그러면서 바로 행동하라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내일부터 절대 매일 글을 쓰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오늘은 쓸 것이다. 어, 저도 동감해요. 저도 내일부터는 매일 절대 글을 안 쓸 거예요. 그러나 오늘은 꼭 글을 쓸 것입니다. 우리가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책을 읽어도 많은 걸 알고 있지만 그걸 내 생활에 실천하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 그것을 알고 실행하지 않으면 안다고 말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글을 쓰지 않고는 글을 쓰는 사람이 될 수 없고 책을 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결심합니다. 저는 내일부터 매일 절대 글을 안 쓸 거예요. 그러나 오늘은 쓸 겁니다. 어, 오늘 이 행위를 지속할 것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알림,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